누가복음 톺아 읽기 백삼십육 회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가 한 단락이 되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또 병자 고치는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오 장에 대표적으로 그, 그, 어, 치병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는 레위를 부른 이야기, 제자 부른 이야기죠. 자, 백삼십육 강입니다. 여기 나병 들린 사람 고친 이야기가 나와요. 한센병이라고 지금 부르죠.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 한 동네라고 했습니다. 어딜까요? 지금 가버나움에서 활동을 시작하는 음, 그 대목이니까 여기 나온 그 한 동네도 가버나움으로 추정이 되는데 백 퍼센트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일단 십육 절까지 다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간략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종류의 예, 보도는 복음서에 많이 나와요. 한 동네 계시다고 했습니다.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가버나움으로 추정이 되는데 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한 동네에 계시다. 사람들이 사는 예, 마을을 가리키죠. 여기에 한 동네라고 되어 있고 십육 절에는 한적한 곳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서로 대비되는데요. 대비되는 어, 표현입니다. 동네에는 사람이 모이고 한적한 곳은 사람이 없어요. 두 곳이 다 필요한 거죠. 자칫하면 영적으로 깊이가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사는 동네를 별로 좋아하지 않을 수 있어요. 예수님은 사람 사는 동네에 들어오셨습니다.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상황이 그려져요. 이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에게 왔는지에 대한 자초지종은 여기 나오지 않습니다. 나병 들린 사람이라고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표현이긴 하지만 이 사람의 운명이 얼마나 어려웠을지는 얼마든지 상, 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나병은 지금은 이제 의학이 발달해서 피부병도 이렇게 좀 구분할 수 있죠. 피부병이라고 해서 다 나병은 아니죠. 근데 옛날에는 악성 종양을 되게 나병으로 분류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전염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거를 그 당시에는 다 구분할 수 없으니까 동네에서 격리시켰어요. 가장 몹쓸 병에 속합니다. 예, 이런 것들을 좀, 음, 영적인 의미로 받아들이면 우리의 육체적인 나병만이 아니라 마음의 마, 나병도 많다. 그러니까 육체의 나병을 걸린 사람만이 아니라 마음의 나병 걸린 사람도 역시 그런 음, 살, 삶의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육체의 나병은 확 드러나지만 마음의 나병은 드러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심각한 줄 모르겠죠. 예, 뭐 그건 여러분들은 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하죠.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 그 뭐 더 긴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인간 실존에 왜 이러한 병이 있는지, 뭐 마음의 나병이라고 일 수도 있다 제가 말씀드렸는데, 뭐 마음의 병이든지 육체의 병이든지 예, 일상생활이 힘든 병들은 참 많습니다. 옛날만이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 인간의 삶이 이렇게 가련합니다. 지금은 자기 자신은 뭐 건강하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런 운명에서 완전히 벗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언젠가는 다 다른 데 또 제가 비슷한 이야기 나올 때 말씀드렸지만 저런 운명에 떨어지게 됩니다. 죽을 때 다 사실은 나병이죠. 모든 피부가 다 썩죠. 잠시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건강한 것 같이 지내긴 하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 간절한 마음이 그에게 있는 거죠. 이게 일단 필요합니다. 깨끗해지려는 갈망 말이죠. 저 사람에게는 다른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파트가 필요하지도 않았고, 그 땅이, 텃밭이, 텃밭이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뭐 해외여행 가고 싶다거나 인기를 얻어야 되겠다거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원하는 그러한 인생의 요구사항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했어요. 나병이 깨끗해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저 참 불쌍한 사람으로 보이긴 한데 아주 궁극적인 차원에서 보면 오히려 행복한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제 말씀을 오해하지 말고 들으십시오. 아, 뭐 죽을 병 걸리고 뭐 나병으로 당장 죽는 건 아니나 정말 흉한 모습이 되는 거, 난치병에 걸려 있는 거, 그런 것 괜찮단 말이냐, 그런 뜻으로 드리는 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 두 가지요. 누구나 다 결국은 저런 운명에 떨어진다고 하는 사실이 하나 있고요. 시간만 유보되어 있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게 방금 말씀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겁니다. 어떤 아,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아주 삶이 단순해져요. 여러 가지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되는 거 하나만 붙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복잡하지가 않은 거예요. 힘들긴 하지만 아주 단순한 생각으로 살 수 있는 거죠. 네, 평범한 사람들은 저런 거 못 견뎌합니다. 사실은요. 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아, 준비만 되면 한 가지에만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그 단계가 되면 오히려 행복한 겁니다. 아, 이제 설명이 좀 쉽진 않네요. 뭐, 그, 불행한 삶을 제가 미화하는 것 같아서 조금 표현이 쉽지 않은데, 뭐, 그, 그건 아니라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이왕에 저런 운명에 떨어지였다면, 저러졌다면, 음, 그렇게 절망하지 말고 이겨나가 보자 하는 겁니다. 모든, 지금 건강한 그런 사람들도 다 그 사람과 같은 상황에 떨어져요. 아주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불행해집니다, 결국은. 친구들도 많고 가족들도 많고 하더라도 나중에 결국 자기 혼자가 돼요. 그러니까 이 미리, 미리 불행해진 사람이 있긴 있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그 길로 간다고 하는 걸 아시고 그러한 불행한 데 가운데서도 준비가 되면 하나의, 하나의 마음을 이렇게 집중해서 살 수 있는 겁니다. 어떤 거죠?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 깨끗하게 되는 거. 여기 하나에 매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삶이 담백해지는 거죠. 아, 난 저 사람보다 불행해. 뭐 그, 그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불행해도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삶이 복잡하지 않고 아주 단, 담백해지는 겁니다. 이게 필요한 거죠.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